수원 온누리교회 성도님들, 이제 작은예수 사십 일 새벽기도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됩니다. 이번 사십 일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참석하시고 또 저희 수원 온누리교회에서 이번에 하는 이 퍼즐도 다 받으셔서 또 아름답게 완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십 일 새벽기도회 기도 많이 응답받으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.
네, 놀라운 기적의 사십 일 되세요. 화이팅!
와, 기도하시면서 퍼즐 맞추는 즐거움이 있을 것 같아요. 모두들 함께 하시는 좋은 사십 일 새벽 예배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열심히 뗐습니다. 열심히 붙이시길 바랍니다.